아, 또 지진이네.
지진, 쓰나미 그런 것만이 재난이 아니라 우리 지금 상황이 재난 그 자체라고.
동아리를 하려면 제대로 된 거 영양가 있는 걸 했어야지. 어? 산악부가 뭐야, 산악부가. 너 십만이 할 거야? 그 아들이라고 하나 소개하려고 그러는데 할 말이 없어, 할 말이 그냥.
우리 지금처럼 편한 오빠 동생 사이로 지내자.
넌 가르마가 이쪽으로 이렇게 와야 정말 멋있어.
내, 내 가르마야.
자.
현재 퍼지고 있는 흰색 가스에 직접 노출 시 수분 내 사망에 이르게 하는 유독성의 가스임이 확인돼. 다들 옥상으로 올라가요!
오빠 미쳤어?
할 수 있어, 영란아.
가스 테러 현장에서 대피 중인 시민의 모습이 포착됐습니다.